열처리 도장 대 비처리 도장 비교입니다. 열처리 도장 각 공정마다 열건조가 필수적이며 건조 시간은 총 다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. 작업이 완료되기까지는 하루 이상 걸립니다. 히터와 가스를 사용하는 전기, 에너지 비용이 높고 작업 환경의 온도가 매우 높습니다. 유증기와 고온에 노출되어 작업자의 건강에 큰 부담이 됩니다. 하루 차량 작업량이 제한적이며 불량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엘이디 도료와 엘이디 blue light 건조기를 활용한 도장 공정. 모든 건조 과정에서 빛을 활용하여 프라서페 삼십 초, 클리어 육 분 내외로 건조됩니다. 전체 도장 작업은 한두 시간 내에 완료되며 즉시 광택 및 세차가 가능합니다. 히터가 필요하지 않아 실온에서도 작업이 가능하여 여름철에도 쾌적합니다. 전기 및 가스 비용이 거의 발생하지 않으며 브이오씨 배출을 최소화하여 환경 친화적입니다. 도마기 강도와 광택이 뛰어나며 작업 효율 두, 세 배 향상되어 동일 시간에 차량 처리량이 증가됩니다. 자동차 도장에 대한 최상의 선택, 비처리 도장입니다.